전순옥 소상공인 특별위원장과 함께하는 문래소공인특화지원센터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구일 문래소공인 특화지원센터에서 열린 이번 간담회에는 문래 기계금속 집적지 소공인과 관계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해 문래 소공인 간담회를 갖고 기계금속 가공 집적지 세 개소를 현장 방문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순옥 소상공인 특별위원장은 문래동의 잠재력이 충분하다며 기계금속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많은 분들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생산 공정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잘 조금만 우리가 변화를 시키고 작업장을 좀 이렇게 그 현대화 시킨다면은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 거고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어, 그 뿌리 산업의 그 위치를 확고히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조길형 구청장도 이 자리에 함께해 앞으로도 문래동의 산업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걱정을 하고 있고 사업이나 모든 염려가 요즘 경제가 상당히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분들께서는 그래도 한 발 더 앞서 나가면서 현장에서 답을 찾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숙제를 우리가 하나하나 풀어나가는데 저도 일조하겠습니다.
한편 이날 간담회에는 문래동 준공업지역 해제와 일부 주거개발 계획에 따른 소공인 이주 대책과 공작 기계 등에서 나오는 폐유를 공동으로 수거해서 처리하는 데 따른 지원에 관련된 사항 등을 논의하며 문래동 산업 발전에 한뜻을 모았습니다.